안전을 위해 안내 말씀드립니다. 열차를 타고 내리실 때는 각별히 주의해 주시고 객실이나 화장실 출입문에 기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선반 위 물건은 떨어지지 않게 올려놓으시고 어린이는 다치지 않도록 보호자께서 보살펴주시기 바랍니다. 응급상황 발생 시 승무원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에는 객실내 설치된 호출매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즐거운 여행을 위해 안내 말씀 드립니다. 휴대전화 벨소리는 진동으로 바꿔주시고 통화나 대화는 작은 목소리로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린이가 소란을 피우지 않도록 고상해주시고 신발을 벗거나 발을 올리는 등 다른 고객에게 불편을 주는 행동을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화장실을 포함한 열차 내 모든 장소는 금연구역입니다. 적한 여행 환경을 위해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쓰레기는 객실과 통로에 있는 휴지통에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만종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도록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Manjong Station in a few minutes. Please gather your belongings and check to make sure you have not left anything behind. 안녕하세요. 반대 네, 말씀드립니다. 이번역은 완정, 완정역입니다. 1호차에서 내리시는 분들께서는 뒤쪽으로 내리시기 바랍니다.